창업을 4번을 했다가 망하고 사람한테 물어서 계속 안 되겠다 깨닫고 책의 힘으로 한번, 그때가 제가 책을 한 1,000권 정도 읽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내가 1,000권의 책을 읽었는데 왜 내가 책의 도움을 받을 생각을 안 했을까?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솟아나오는 것도 책을 1,000권 읽었으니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문득이에요. 내가 책의 도움을 받아보자. 세상에 졌잖아. 창업을 4번 실패했으니까. 이기고 싶은 거예요. 이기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을 찾아보자. 1번이에요. 손자병법. 그래서 제가 손자병법을 읽고, 아, 이겨놓고 싸워야 되는구나. 그래서 속도보다 방향이다, 이 말이 무조건 열심히 해서 됐으면 이거 여러분 세상이 너무 쉬워요. 저도 물건밖에 볼 줄 모르니까 4번을 망했어요. 1,000명이 모여서 365일 동안 24시간을 회의하고 아이디어 짜도 안 된다는 걸 전 깨달았어요. 반드시 그 위의 단계인 세상, 그 위의 단계인 정신과 철학의 세상을 볼 수 있고, 여기에서 해법을 찾고 여기에서 방향을 찾아야 세상을 이겨놓고 싸우는구나. 물건을 팔려고 하지 말고 철학과 정신을 팔려고 했을 때 세상을 이겨놓고 싸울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거를 깨닫는 순간에 그때에 이 답이 나오는 거죠.